저는 좀 힘든 삶을 살았잖아요. 애들 아빠가 일찍 하늘나라에 가고 해서. 그래서 하다 보면은 이 찬송 부르면 제 인생 같아서 부르면 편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최애 찬양이 됐어요. <laughs> 원래 시초는 그 우리 애들 아빠 생존해 있을 때는 이 집에 제사를 지냈어요. 제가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면서부터 어, 제사를 없애고 추도 예배를 하자 했는데 그 우리 시동생들도 환영을 해줬고, 처음 우리 애들 아빠 이제 길이 나와서 이제 추도 예배를 올리는데 김진철 목사님이 첫 찬송가를 이거 해주셨어요. 그 목사님이 이걸 그때 같이 했는데요. 그렇게 은혜가 되고 마음이 편안하더라고요. 그때 그 생각을 했죠. 그래, 내가 내 할 일을 다 하고 <laughs> 다 하고 어, 하늘나라에 갔을 때는 어, 기쁜 이렇게 평화가 있을 것이다 하고, 그 후부터는 이 찬송을 가정에서 예배를 보거나 이제 태득이 아빠 이 추도 예배 때나 빠지지 않고 항상 하는 찬송이에요. 우리 교회가 팔십육 년도 칠월 육일 날 창립을 했으면 바로 그 다음 달에 우리 애들 아빠가 하늘, 하늘나라로 갔어요. 그래가지고 그 해 십이월부터 여기를 나오기 시작했어요, 우리 교회를. 저는 참 그래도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. 그래도 혼자 힘으로 삼남매 그냥 잘 키웠고, 그래도 이사회 구성원으로서 지들 몫들 다 하고 다 하고 살, 살고 있잖아요. 지금 지나고 보니까 내가 이 교회를 안 다니고 우리 교회 안 다니고 그냥 다른 길을 가서 내 삶이 어땠을까 하는 생각하면 아찔해요. <laughs> 그야말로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그래도 하나님 찾아서 교회에 몸담고 이렇게 지금까지 주님을 믿고 살아온 게 너무 감사하고 잘한 거죠. 힘은 들었지만 그래도 좋은 날이 더 많았네요. 그래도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우리 선임 권사님들이죠. 저 초신자 때 참 조심스럽게 잘해주셨어요, 저한테. 그 권사님들이 제 앞에서는 당겨주고 뒤에서는 밀어주고 하는 식으로 해서 제가 여기 이 교회에서 자리 잡게끔 노력들을 많이 하셨어요. 그 권사님들한테 그렇게 배웠는데 그걸 감당을 못해서 저도 참 죄송합니다. <laughs> 정말 그렇게들 해야 하는데, 코로나 지나면 그 우리 막내딸 시어머니 좀 전도했으면 좋겠어요.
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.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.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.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. 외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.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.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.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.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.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.